핀쥬베 판권을 획득한 보령제약에서 바르는 프로페시아 핀쥬베 샘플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핀쥬베 관련 임상시험 3상 결과를 제가 영상으로 자세하게 다뤄드렸던 적이 있는데 아직 안 보신 분 있으면 꼭 보시고요. 대충 요약하면 피나스테리드 1mg을 먹었을 때랑 비교해서 탈모 치료 효과는 거의 비슷하고요. 반면에 혈중 피나스테리드 농도가 거의 10분의 1, 20분의 1 정도로 낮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는 부작용은 거의 없다는 거, 성욕이 떨어지거나 발기력이 저하되거나 성과 관련된 부작용은 플라시보군이랑 비교했을 때보다도 더 낮게 나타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제일 기대되는 탈모약이에요. 여튼 이렇게 샘플을 받고 제가 몇 번 뿌려보고 사용을 해봤는데 시판을 앞두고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떤 것들을 알아두면 좋을지, 어떤 게 좀 불편할 것 같다, 이런 것들이 조금 개선돼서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 오늘 영상으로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피부에 바르는 스프레이 타입 용액이다. 밀리리터당 2.275mg의 피나스테리드가 함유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박스 옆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이탈리아어로 돼 있어서 구글 번역기를 이렇게 열심히 돌렸더니 눈에 띄는 게 딱 세 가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 프로필렌 글라이콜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성분은 바르는 뿌리는 미녹시딜 액체형에도 들어가 있는 성분이거든요. 사람에 따라서 알러지 반응을 보일 수도 있고 또 심하게는 접촉성 피부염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뿌리거나 바르고 나서 피부가 가렵거나 계속 자극이 된다면 이 약 때문 아닐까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품을 오픈하고 나서 한번 일단 뿌렸으면 6개월 안에는 다 사용하라고 권유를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보면 이걸로 180번 정도 뿌릴 수 있다. 180번이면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횟수인데 양 조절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를 오픈해 보면 이렇게 깔때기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랑 피나스테리드가 들어있는 작은 통이 또 하나 있어요. 그냥 이렇게 뿌리는 건데, 그냥 뿌리면 이게 공기 중에 날리면서 청소년분들이나 여성분들이 흡입할 수도 있고요. 반드시 이렇게 깔때기를 끼워서 깔때기를 대고 뿌리면 머리카락에 묻는 양이 거의 대부분이라서 머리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뿌리면 너무 좀 효율이 떨어질 것 같고요. 얘도 두피 위주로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드리는 게 파스형 공병이나 롤온이라고 해서 이렇게 생긴 공병을 팔거든요. 이게 미녹시딜처럼 뚜껑이 잘 안 열리는데 뚜껑을 분리할 수 있게 해서 나온다면 공병이나 롤온 공병에 담아서 바르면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고 양 조절도 잘 될 것 같아요. 이게 18ml라고 하는데 미녹시딜이 한 통에 한 60ml인 걸 감안하면 그 양이 엄청 많진 않은 것 같아요. 탈모 면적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은 한 2달 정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보령제약이랑 이야기를 해봤을 때 가격은 한 15만원에서 20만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신 것 같고, 시판되는 날짜는 아마 내년 한 6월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아, 요 정도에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고 좀 계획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것도 나중에 특허가 끝나고 저렴한 카피약들이 또 얼마나 쏟아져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렇고요. 굉장히 좋은 대체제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내년에 보령제약에서 출시될 이 핀쥬베를 실물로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드려봤는데, 내년에 어떻게 출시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어느 정도 피드백으로 닿아서 조금 더 편하고 우리가 사용하기 쉽게 양 조절을 하기 쉽게 나온다면 탈모인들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대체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핀쥬베를 시작으로 국내 탈모인들도 부작용에서 조금 자유롭게 탈모 관리를 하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